아무리 내 땅이라도 내 마음대로 컨테이너나 농막 같은 거를 그냥 두시면 안 됩니다. 적법한 신고나 허가 없이 건축물을 설치하면 벌금을 내야 합니다. 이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 먼저 가설 건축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설 건축물이라는 것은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주로 농촌 지역의 농사에 편리하도록 간단하게 지어놓은 농막이나 아니면 공장 창고 인근에는 컨테이너로 되어 있는 임시 사무실이나 창고 등이 있는데요. 가설 건축물은 철거와 이동이 편리해야 되기 때문에 철근 혹은 철골 콘크리트 구조가 아니어야 하고요. 전기 및 수도나 가스 공급 등의 새로운 간선 공급 설비를 필요로 하지 않는 분양 목적의 건축물이 아니어야 합니다. 가설 건축물은 허가와 신고 두 가지로 나누어 설치가 가능한데요. 먼저 신고를 받아 사용 가능한 건축물을 살펴보면 일시 사용하는 건축물이거나 농수축산물 직거래용 가설 점포 혹은 가설 흥행장, 그리고 조립식 구조로 되어 있는 연면적 10제곱미터 이하의 건축물 혹은 자동차 차고, 컨테이너로 된 임시사무소나 임시창고, 임시숙소, 농업, 어업, 축사업 등의 연면적 100제곱미터 이상의 비닐하우스 등이 있습니다. 건축 조례로 정하는 건축물 등은 신고 대상의 가설 건축물입니다. 허가 대상인 경우는 다음과 같습니다. 도시군 계획시설 부지에서의 개발 행위에 위배되지 않는 경우, 3층 이하인 경우, 그리고 철근 콘크리트 또는 철골 콘크리트 구조가 아닐 것, 존치 기간이 3년 이내일 것, 다만 기간은 연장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전기, 수도, 가스 등 새로운 간선 공급 설비의 설치를 필요로 하지 아니할 것, 분양을 목적으로 건축하는 건축물이 아니어야 합니다. 쉽게 구분하면 보통 6평 미만은 신고, 6평 이상인 경우는 축조 허가를 받아서 설치가 가능하다고 볼 수 있고요. 사용 승인을 받은 건축물의 용도 변경이나 도시계획시설 또는 도시계획시설 예정지에서 가설 건축물을 축조할 경우 특별자치시 도, 시, 군, 구청에서 허가를 받아야 하고, 이때는 직접 신청하거나 대리 신청이나 인터넷 정부 24시를 통해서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허가 대상 외 가설 건축물 역시 존치기간 설치 기준 등에 따라 신고를 반드시 해야 하고요. 존치기간은 3년 이내로 규정하고 있고 존치기간 이후 연장 신고를 하면 계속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존치기간 이후 계속해서 사용하고 싶으시면 기간을 연장할 수가 있는데 단 연장 신고를 반드시 해야 하며 건축법 시행령에 따라 신고 대상일 경우 존치기간 만료일 7일 이내로, 그리고 허가 대상인 경우에는 존치기간 만료일 14일 이내에 연장 신고를 해야 합니다.
특별한 구비 서류는 필요 없고 가설 건축물 존치기간 연장 신고서에 가설 건축물의 존치 허가 번호와 허가 일자, 존치기간 연장, 연장 사유 등을 작성해서 해당 시, 군, 구청에 제출하면 기간이 연장이 가능합니다. 만약에 아무런 허가 신고 없이 가설 건축물을 축조하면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으니 피해보는 일이 없도록 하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투자로 거래할 때에도 가설 건축물이 있다면 신고 혹은 허가 받은 가설 건축물인지 꼭 확인하신 후에 거래를 하셔야 합니다.